<clears throat> 시청자가 직접 제작한 쭈꾸루 게임 로복 더 게임. 이번엔 까이지 않으리. 이분 군대 다녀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laughs> 게임 만들어 주셨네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팬게임 제작 잡서니. 저번에 <laughs> 너무 까여서 <laughs> 접으려다가 할 게 없어서 만든 게임. 대놓고 까지 말라고 밑밥 던지고 시작하는 게임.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자, 결산 시작하겠습니다. 로복, 이번에 <laughs> 활약한 게 얼마 없군요. 얼마 전에 예능감을 잃어서 죄송합니다. 이곳은 킹덤 오브 왁굳. BJ라 불리우는 전사들을 <laughs> 양성하는 곳이다. 난 이곳에서 상위급 BJ로 취급받고 있는 로복이라고 한다. 다음 달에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망입니다. 탈락. 뭐야, 엔딩이야? 엔딩이면 뒤져? 아니네. <laughs> 원래 나는 이러지 않았다. <clears throat> 상당히 잘 나가는 BJ였다. ANL <laughs> 망하고 나서 아, ANL 망하지 않았어. 어? 얼마나 사람들이 재밌게 봤다고 그리워하는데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늘려가며 비교도 안 되는 BJ가 되겠어. 여행을 하며 성장한 뒤에 성으로 돌아가자? 아, 게임 소리가 좀 커요? 조금 줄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킹덤 오브 왁굳 바로 앞에 있는 마을, 나의 나와바리 마을인 플레이그라운드 타운부터 가보자. 이 할아버지는 뭐야? 엄청나게 귀여운 요정. 아, 저장은 월드맵이나 여관이나 얘밖에 안 된다고? 아무 때나 저장하면 게임에 긴장감이 없다는 잡서니의 개같은 판단력 때문에 저장한다. 아, <laughs> 도는 거 봐. 저장된 거야? 저장. 여기가 플레이 놀이터 마을인가?
마을 주민. 이곳 플레이그라운드 타운은 정말 좋은 곳이지요. 없어진 마을. <laughs> 사라진 마을, 이거 계단이 있네요. 아, 왜 이런 건 털어야 제맛이지. 이런 것도 털어야 제맛이지. 기적의 알약? 기적의 알약이 뭐지? 기절한 아군 모두를 일으켜준다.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 민첩의 검. 아, 뭐야, 개 꾸졌잖아. 아, SP가 가득 차있는 상태에서 시작한, 개 좋은 아이템이네. 이게 전투가 있나 보네요. <laughs> 그 말인즉슨 턴제 전투가 존재하는 게임이다. 쥐가 파란색 머리면서 파란색 머리가 싫대. 아, 여기 벽이구나. 뭐야. 청자단? <laughs> 교단이 하나 있는데 누구를 숭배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교단? 플레이그라운드의 교단이면은 나를 숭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점. 항상 모든 정보는 주점에 있는 법이죠. 킹덤 오브 왁굳에 소속되어 있는 BJ라는 존재들은 강력하다더군. 청자단의 단장? 병청자 숲에 다녀온 이후. 단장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뭐야, 똑같은 말이잖아. <laughs> 돼지고기 10개. 이런 미친 <laughs> 서브퀘스트. 아니, 오케이. 어차피 병청자 숲은 내가 가봐야 될 것 같고. 아, 이 BGM은 설마 이 광성이 개삘인데? 역시. <laughs> <laughs> 뭐야? 아, 동료야? 아, 동료 왜 이렇게 쉽게 받아? 이 제작자가 만들기 개 귀찮았나 보네. 뭐야? P? P야 이게? 이런 미친. 저 빡빡이는 누구지? 이 빡빡아, 저 피는 뭐니? 정말 좋은 집이군요. 2층에 피가 있던데요. 계속 추궁한다. 그것은 확실히 피였습니다. 계속 추궁한다. 거짓말! 증거? 증거가 필요해. 증거라. 뭐 증거 없잖아. 다시 한번 말을 걸어볼까? 피가 있던데요. 계속 추궁한다. 뭘 숨기고 있는 거냐? 미친. 아, 뭐 대화로 뭔가 증거를 끌어내는 건가? 다른 화제로 이야기해본다. 이 집에도 혼자 사십니까? 침대는 두 개인데 왜 혼자 계시죠? 침대가 두 개인데요. 이 양반이 증거를 수집했다. 손님용이라고? 뭐야, 끝이야? 잠깐! 아, 나가래, 미친. 씨발. 아니! 뭐지? 살려주세요. 이 쪽지 아까는 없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선반 뒤에 공간이 있어? 아니. 미친! 입구가 막혔어! 이 녀석. 큰일이군. 세이브를 해야겠어. 괜찮아, 나 지금 뷜랑이랑 함께 있으니까. 다 시체야? 이럴 수가. 야, 밧줄 있잖아. 야, 비켜봐. <laughs> 아닙니다. 이거 벽돌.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 철문을 한번. <clears throat> 아닌데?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휴식해볼까? 별풍선이 필요해? 미친. 아니 어떻게 죽어? 죽는 방법도 없어. BJ 군필. 뭐야? 아 뭐야? 자세히 보이 무언가 쓰여있다고? 오른쪽. 어 뭐야? 이런 병신 같은 게임. 넌 뒤졌다. 이 녀석 살인마를 처리하겠다. 스킬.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공격해. 공격력 개세네. 솟아오르는 텐션? 참 쉬운 방법.
어때요? 참 쉽죠?
왜 이렇게 약해 나는? 광성이는 군필이라서 센가? 연쇄살인범? 그 안에 잡혀있는 사람은 어떻게 됐죠? 아니, 이곳은 청자단 사무소이다. <clears throat> 갑자기 <laughs> 이런 <laughs> 이렇게 전개가 되네. 핵청자. 단장은 어딨지? 저장도 되네. 아, 여기 여관 같은 거구나. 난 BJ야. 아니, 맵을 왜 이렇게 쓸데없이 크게 만들어놨어? 최고기사. 단장에게 볼 일이 있다. 반말을 해? 싸가지 없는. 로복이라면 믿을만 하지. 싸가지 없는. 누구야? <laughs> 미친. <laughs> 대장까지 만들어서 지능까지 생긴 거야? 어그로라는 녀석인데. 여기서 어그로를 없애오면서 서브퀘스트 돼지고기 다 10개인가 얻어오면은 완벽하게 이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겠죠. 이건 제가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하는 애니? 아니. <clears throat> 아니 뭐 장비가 다 고만고만해. 그냥 끼고 있는 장비로 충분할 것 같은데? 이분이 우왁굳 RPG 이런 거 만드신 분인데 님들 그렇습니다. 뭐야? 아, 여기가 그 교단? 뭐지? 잡서님의 축복? <laughs> 자기가 신이었네. 잡서니님 아이템 좀. 씨발. 병신 같은 게임. 선비다. <laughs> 가자. <clears throat> 뭐 오른쪽에 있댔나? 저장.
청자, 오! 개좋네? 내가 민캐인가봐. 왜냐면 내가 민첩성을 올리는 스킬이 있으니까 민첩의 검을 낍시다. 뭐야 여기는? 여긴가? 병청자의 숲? 아, 이거 만나면 전투하는 그런 방식인가 보네요. 얘네 일단 10마리는 잡아야 되니까. 솟아오르는 텐션 한번 써볼까? 뭐야? <laughs> 미친. 전력 투구투구. 왜 이렇게 세? 아, 난 너무 약한데 나는? 야, 얘는 개센데 나는 왜 이렇게 약해?
어때요? 참 쉽죠?
어, 개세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돼지고기 하나. 아, 근데 막 싸우다가 이거 그냥 발리겠는데? 아, 레벨업을 하면은 그게 차겠지. 체력이. 어, 미친. <laughs> 야, 죽겠다.
어때요? 참 쉽죠?
때려! 그렇지! 아, 이거 체력이 안 차서 죽겠는데? 포션을 써야겠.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 체력 채우고. 다 죽었어. 병청자들 다 죽었어. 어, 미친. 뭐지? 뭐, 닭이 있냐? 뭐, 걍 싸우는 거야? 자, 지금 내 마력이 12 있으니까 4, 3, 3 하면 되겠다, 그지? 아니구나. 에라이 모르겠다!
어때요? 참 쉽죠?
어때요? 잡수했죠?
오오오오오. 아, 돼지고기가 체력도 회복시켜주네. 일단 회복하고. <clears throat> 뭐야! 뭐야! <laughs> 미친! 뭐야 이게. <laughs> 갑자기 뭐야! 그냥 난 뒤져야겠다 그냥. 나는 싸우다가 뒤지는 게 내 역할인가봐. 얘 만나나 채워주자. 오, 점점 불사조가 되어가고 있어. <laughs> 점점 치킨이 되어가고 있는데? 야, 강성이 뷜랑이가 개쎄. <clears throat> 나 버리고 그냥 얘 혼자 싸우는 게 낫겠다. 아니 미친. 기적의 알약을 쓰면, 아니 아니야. 아, 모두인데. 아, 아깝다. 괜히 썼네.